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
선생님 어제 오십육 쪽 쓰세요 하고 내가
아, 이거 좀 잘못됐다. 이거 우고를 맡고 있어야 돼 사실. 이게 어, 어, 막 그 모범생 같고 막 숙제 있었다고 막 얘기.
우고가 약간 이런 느낌이야.
아, 우고가 선생님인가 근데?
그래, 우고가 선생님인 것 같네요. 나는 오히려 이런 말 안 해.
아, 예.
이거는 약간 팔칠이나 우고가 이런 말을 많이 해.
맞아요. 눈치 없는 두 명이라서 엘아이에서. 아, 근데 에라이에서 제일 눈치 없는 건 낭수신데?
<laughs> 에?
낭수 진짜 은근 눈치가
엥? 그게 무슨 소리임?
낭수 진짜 은근 눈치가 없어. 야, 근데 에라이가 은근 진짜 눈치가 없다.
<laughs> 낭수
에라이 눈치 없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냐?
낭수 눈치 뒤졌어.
약간 <laughs>
예.
낭수님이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게 좀 그런 게 있는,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내가 요즘 느끼는 게 있어요. 저 우고님 저 손에 있는 저거 있죠?
예.
동의할 수 없어요.
예.
우희가 우희가 진짜 존나 섹시한 것 같아.
헐, 왜 그런 말을 해? 어, 내가? 어, 내가 뭐가 눈치가 없어. 저기요.
여보세요. 예.
저기요. 저 지금 방송 중인데요.
예, 여보세요. 예.
제가 뭐가 눈치가 없어요.
뭐가요 또?
아니, 제가 뭐가 눈치가 없어요.
사람 자는 사람 또 두 번이나 깨워놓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두 번이나 전화를 걸고 두 번이나 전화 걸고 지금.
응?
아우 깜짝이야. 씨. 예. 내가 언제 눈치 없다 그랬지 근데?
저 지금 핫클립 보고 있어요.
어, 내가 뭐라고 하면서 눈치 없다 했어요?
그게 뭐냐면 하야테님이랑 에라이로 패러디를 보다가 이하얀님이 막 숙제 있었다고 우고님이 선생님 역할이고 그래서 막
네. 네. 아, 본인은 본인 딴에는 눈치가 있다고 생각하세요?
네!
아니?
저 눈치 <laughs> 완전 빠른데?
아니?
언니?
나는 본인이 알 거야. 본인도 조금 음 그래도 조금 없는 편인데 알바인가?
아니 근거가 근거가 없네요.
라고. 근거? 아, 지금 자석에서 생각을 할 시간이 좀 필요한데.
아, 없는 거야 그럼.
아, 없는 게 아니 그게 어떻게 없는 거야.
아, <laughs> 없는 거야 그럼.
많아요. 그 모먼트가 많아요. 그, 어, 어 이걸 이걸 모르네.
그냥 한 말이야 그럼.
이걸 이 이 모먼트를 모르네. 약간 이런.
아, 그냥 한 말이야 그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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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사람 데려와.
아, 오케이. 다시 자러 가세요 그냥.
아, 다른 사람 데려와.
말도 <laughs> 하면서.
짜증나니까. 아,
아니, 하야테님한테도 걸었거든요. 근데 하야테님 못 받는 상황이라고.
예, 예. 아이, 있어요. 그 모먼트가.
아유, 그렇게 말하는 건 누가 말을 못해.
아, 이거 왜 모르지, 본인이?
그 시간의 흐름이 두려우세요?
네?
시간의 유한함이 두렵고 죽음이 다가오는 것이 두려우세요?
자러 갈게요. 아, 나 근데 큰일 났다.
그런데 저 질문이 있어요.
어떻게. 뭔데요?
그런데 왜 롤토체스만 하시는? 아, 이런 모먼트인가? 이런 거 눈치 없이 물어보는 거?
아, 편집도 병행하고 있어요. 그, 하는 거, 그거.
<laughs> 아, 그쵸.
잘, 아, 이거, 아, 그만둘까, 그냥.
에. 에?
오래 걸렸는데 그만둘까?
뭐, 뭐 하고 계시는데요?
이거 말해도 되나?
아, 뭐 그렇게 힘든 것도 <laughs> 아닌 것 같은, 아, 아니에요.
예.
아, 그러니까 이 눈치가 없네요, 제가. 인정할게요.
그만할게요. 그냥 좀 나약한 사람이어서 그냥 별로 하고 싶지도 않고 여기에 시간을 들이고 있는 것도 좀 속상하고.
음, 지금도 시간이 흐르고 있는데 시간의 유한성과 인간은 결국 언젠가 죽음을 맞이한다는 게 무서우신가요?
시끄럽네.
<laughs>
왜 이렇게 시끄럽지?
근데 저는 제가 눈치 없다는 거 잘 모르겠어요, 사실.
이번 시청자들은 다 알았대요, 이제.
음, 잘 모르겠어요.
시청자들은 알겠대요.
잘 모르겠어요. 주, 주무세요.
낭수님 지금, 지금 그 손가락으로 찍 하고 눌러가지고 그냥 피, 피가 푹 하고 터졌으면 좋겠어요.
본인이 손가락으로 찍 누르면은 제가 피가 뿅 나요. 저는 무슨 뭐 슬라임이에요?
<laughs> 그 모기 같이, 모기 이런 것처럼 손가락으로 찍 누르면은 그냥 짜부돼가지고.
아, 본, 본인 제가 뭐 모기처럼 뭐 개 자그마해서 뭐 손으로 꾹 하고 눌러서 죽일 수 있는 존재예요?
실제로 그 정도의 크기이긴 해요.
어? 어? 지금 키 얘기하고 싶으신 거예요? 저랑?
슬슬 가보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고요.
키... 네.
네, 슬슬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 가기 전에 한마디만 할게요. 이번, 이번 시.
<laughs> 아니에요. 본인 방송 켜서 해주세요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본인 방송 켜고 말해주세요. 저, 제 방송이라서. <laughs> 아, 웃겨. 근데 나는 사실 내가 눈치 없는 편인 거 인정하기는 해. 내가 그 일화도 말해줬지만은 우리 집에 썸 타는 남녀 왔었을 때 내가 눈치 하나도 못 채고 가운데에 앉아버려가지고 둘이 집 갈 때 낭수사 나 사실 아까 걔 좋아해 이러면서 헐 이러고 아 좀 자리 좀 만들어드려. 둘이 좋아하는 티 났을 거 아니야. 우고가 낭수님 눈치 빠르대. 근데 우고 나 그거 말하려고 전화 건 거 아닌데? 응. 우고 눈치 빠른 척하네. 막 우고 내가 무슨 이유 때문에 전화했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눈치 빠른 척하네. 막 몰래 방송 음흉하게 보면서 어이없네.